마지막으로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말.
나 하도 있다.
하고 싶은 말.
아기 상어 될 때, 아기 상어 될 때.
이거 뭐야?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말.
먹고 싶어요.
민준이 하고 싶은 말.
선생님도 사랑해 좋아요.
사랑해요.
선생님, 저 아기 사랑해요.
지현은 하고 싶은 말. 사랑해요. 음, 라온이는 하고 싶은 말.
사랑해요.
사랑해요. 음, 아이고 고마워요.
사랑.
현우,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말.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요.
네.
뽀뽀. 음, 우리 서아는요?
아기 상어 뚜뚜, 아기 상어 뚜뚜.
때 찾아주면 헤어지는 거 싫어요.
선생님 헤어지는 거 싫어?
네, 나도 그래요.
선생님, 저도 헤어지기 싫어요.
하겠습니다. 불 조심해. 어어.
우리 축하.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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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시오 시작.
이어 자기야.
수료 축하합니다. 수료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즐거운 밤. 수료 합니다. 수료 축하해, 얘들아.
책이에요.
생일 축하해, 사랑해.
책이에요.